어제는 양주를 갔는데 오늘은 서로서로 잘 타면 좋잖아요. 지금 시간은 아침 6시 50분이고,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여기는 어디냐면은 당정동이에요. 왜 여기 있냐면은 제가 여기 오는 콜을 잡고서 왔는데 제가 메모리 카드가 없이 <laughs> 아까 막 멘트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메모리 카드가 없어서 깜짝 놀래가지고 지금 급하게 저 bodycam, 여기 이 bodycam에 있는 거 USB를 뺐습니다. <laughs> 이걸 빼고 이걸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막 오늘 왜 그랬냐면은 눈 뜨고 씻고 바로 콜 잡고 옷 입고 나오느라 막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메모리 카드를 이제 <laughs> 컴퓨터에 꽂아놓고 옮겨놓은 거를 까먹고서 <laughs> 그냥 나와버렸어요. 아, 정신이 없네. <clears throat> 아직까지도 목소리가 잠겨 있어요. 이거 운행까지 했는데. 자, 첫 번째 콜은 여기 그 어디지? 저희 동네 선일목장에서 여기 오는 콜 잡았고요. 그래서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예전에 여기 당정동 왔다가 제가 오전동으로 넘어간 적이 있거든요. 오전동으로 넘어가니까 여기서 콜이 계속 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안 넘어가고 여기서 한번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당정동도 있지만 당동도 있고, 그리고 여기 이동도 있어요. 이동, 의왕 이동도 있어가지고 다 모든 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목이 완전히 잠겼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전에 얼마 안 됐어요. 얼마 4월달에 제가 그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신호 위반한 것 같다고 한번 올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씨, 이거 뭐지 뭐지 혼자 저 혼자 이러고 있었다가 얘기했는데 막 사람들 이런저런 댓글 달아주고 했는데 그거를 까먹고 있었거든요. 카카오에 보니까 과태료 해가지고 7만 원이 빠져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했더니 막 문자가 한 번 와 있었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문자가 와 있어서 혹시 이거에 대해서 이의 제기할 거면 제기해라는 식으로 얘기가 돼 있는데 제가 그 문자도 못 보고 그냥 지나갔더라고요. 그래서 7만 원이 빠져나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7만 원이 없는 거를 확인하니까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로 사무실에 전화해가지고 이때 이런 건 때문에 과태료 7만 원이 나왔습니다 라고 해서 과태료 빠져나간 것까지 보내주니까 저희 홀인원 대리운전에서 바로 50% 35,000원을 로지로 입금을 해주셨습니다. Yes! <laughs> 이런 게 좋은 거예요. 이런 게. 그러니까 우리가 보험을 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우리가 감당할 수 없거나 큰 돈이 나가야 될 때 보험 처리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느낌의 보험인 거죠. 우리가 과태료를 나가든 아니면 사고 나서 자기 부담금이 나가든 했을 때 큰 돈이 나간단 말이에요. 많게는 뭐 30만 원씩도 나가고 하는데, 이럴 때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소속 회사에서 이런 지원을 해준다, 50% 지원해준다, 나이스한 거죠. 30만 원 나갈 거 15만 원 나간다고 생각해보세요. 느낌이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장점도 있고 뭐 여러 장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홀인원 대리운전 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다른 회사들도 이렇게 기사님들을 위해서 생각하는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알아보고 홀인원 대리운전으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laughs> 난 홀인원 대리운전 소속 모델이니까 뭐가 됐든 팔은 안으로 굽어야지 뭐. <laughs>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소속사를 옮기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이나 소속사를 이제는 들어갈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한번 홀인원 대리운전 실장님한테 문자 보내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고 자연스럽죠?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laughs> 광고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광고하다가 여기 의왕 이동에서 송도 들어가는 거 55,000원짜리 놓쳤어요. 근데 그게 법인콜이었나? 그렇게 금액을 세게 줄 리가 없는데. 암튼 송도 55,000원짜리와 바꾼 광고였습니다. 콜 잡고 올게요. 콜을 두 개나 잡았는데 하나는 맞춤 콜이고 하나는 일반 콜인데, 맞춤 콜을 취소하는 순간 추가 맞춤 콜이 안 떠요. 하나는 오전동에서 강남 수서동 가는 콜이고요. 하나는 오전동에서 아산 배방읍 가는 거예요. 아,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왜 두 개 다 잡혀가지고 이게 배방읍을 잡았는데 이게 오전동이 맞춤 콜로 들어와 버렸어요. 그래서 잡혀버렸어요. 아, 미치겠다. 아, 배방읍을 가고 싶은데 맞춤 콜을 12시간을 포기해야 되니까 저의 선택은 배방읍을 취소했습니다. 74,000원짜리였는데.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56분이고요. 저는 수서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배방 가는 거 74,000원짜리를 잡았는데 잡고서 제가 헬멧 쓰고 딴짓하는 사이에 카카오 맞춤으로 수서가 잡혀있는 거예요. <laughs> 이런 운명의 장난이. 그래서 콜을 잡으면 바로 맞춤을 꺼야 됩니다. 와, 진짜 수서를 가기로 했습니다. 이게 어차피 맞춤 콜이 자주 안 들어와서 그냥 맞춤 취소하면 12시간 동안 맞춤 못 쓰거든요. 그러니까 맞춤 취소하고 방을 갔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걸로 해도 푸단도 있고 하니까 그래도 되는데, 아, 그냥 한번 맞춤 오랜만에 들어와 줬는데 타야지라는 생각에, 이게 또 맞춤 콜을 타주잖아요? 카카오가 또 다음 콜 꽂아줄 겁니다. 갔는데 안 꽂아주기만 해봐, 이씨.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손님은 여기 오전동 서해 그랑블에 있기 때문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사나이님들이었으면 배방을 갔겠죠? 아, 진짜 나도 배방을 가는 게 맞긴 한데 모르겠다. 자, 저는 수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40분이고요. 저는 여기 수서역 쪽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뭐 일원동이고 여기 수서, 그 다음에 여기 삼성의료원, 그 다음에 가락시장까지 콜을 다 볼 수 있는 지역이어가지고 나쁘진 않은데 단가가 좋은 건 없어요 지금. <laughs> 일단 수서역이 근처에 있어서 밑으로 내려가는 거는 맞춤을 다 걸어 놓은 상황인 거고요. 지금 보면은 일원동 쪽으로 가서 그 맛집 라인으로 가는 게 좋은데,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8분이고요. 수서역 쪽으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갑자기 막 연락이 와가지고 일하느라 통화하느라 그것도 통화를 해야 되는 일이다 보니까 <laughs> 콜을 다 놓쳤어요. 일단은 잠실에서 그 고덕 가는 건데 중간에 저기 위에 하나 들렸다 근데 70분 운행에 7만원에 4,000원 포인트 더 주는 거 그거 못 잡았고, 송도 가는 거 55,000원짜리 못 잡았고, 짜증나네. 오늘 왜 이렇게 계속 일이 꼬이지? 아까 전에도 멘트 하다가 콜 못 잡았는데 지금도 일 때문에 전화 통화하다가 콜 못 잡고, 양주 어제 들어가서 죽어서 안 들어갑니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50분이고요. 저는 여기 하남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까 그 가락동에서 여기 그 하남시 풍산동 오는 콜 잡고 왔고요. 지금 여기 미사에서 정자동 가는 게 하나가 떠 있는데, 이게 진짜 애매하네요. 출지가 조금 외진 곳이기도 하고 운행시간이 42분인데 32,000 포인트라, 이거 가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냥 연계를 생각한다면 가는 게 맞고요. 아니면은 지금 여기 미사에서 개포동 가는 거 30,000원짜리 떠 있거든요. 요거 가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로지예요. 그래서 선택만 해서 움직이면 되는데 아직 감은 안 옵니다. 기사님들은 52명 찍히는데 여기 지금 번화가로 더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많이 찍힐 거예요. 이거 5만원 불러줘야 되는 건데 안 불러줄 것 같죠? 개포동을 들어갈까? 그냥 3만원에? 여기서 개포동이라. 일단 저는 어차피 여기 미사역 쪽으로 조금 나가면서, 미사역이 어차피 콜지니까. 잡았다. 5,000원 올려줘서 잡았어요. <laughs> 맞춤은 아니고 손님하고 거리는 2.3km고요. 정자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5,000원 올려줬는데 뭐 이러면 또 갈만하죠. 또 콜 고르고 10분 죽는다는 가정하에 그냥 잡고 가면 됩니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38분이고요. 저는 여기 정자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마땅히 눈에 들어오는 거는 없어요. 성균관대 쪽보다는 저쪽 화장동이나 송죽동 쪽 라인을 좋아하니까 그쪽 라인으로 가면서 콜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11시 40분, 지금 너무 밑으로 내려가는 콜을 잡는 것도 조금 위험한 것도 있긴 하니까 맞춤만 걸어 놓되 일단은 콜을 보면서 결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56분이고요. 저는 어제는 양주를 갔는데 오늘은 김포 장기동을 갑니다. 내가 안 가는 동네 왜 가지? 여기 조원동까지 나왔는데 여기 지금 야구장 있는 데서 콜이 떠가지고 그냥 잡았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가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리고 저도 조금 높은 금액에 6만원 넘는 금액에 콜을 잡고 싶었다 라는 마음에 잡았습니다. <laughs> 손님하고 거리는 500m고요. 여기 바로 북문에 있다고 하네요. 자, 사나이님들 장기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시 4분이고요. 도착을 했습니다. 아, 콜이 없어요. 여기 오는 길에 시우동? 사우동? 사우동이야, 시우동이야. <laughs> 아무튼 거기서 천안 가는 게 10만원짜리가 하나 뜨긴 했었어요. 근데 어차피 저 그냥 그거는 제 운행 중이어가지고 그냥 구경만 한 거고 잡을 수 있는 콜은 아니었습니다. 역 근처로 오니까 기사님들이 60명으로 늘었어요. 콜은 한 개도 없는데 기사님들만 60명. 택트에서 강남 나갈까? 뭐가 나올까요? 짬밥으로 한번 머리를 굴려 보자면은 1시 9분 내가 모르는 지역, 저 같은 경우에는 동네 한 바퀴 돌고 뭐 없다 그러면 픽업 요청하고 콜 째다가 나가죠. 부천 소사동이 3만원? 가도 되는 건가? 손이 안 간다. 보통 여기선 다 합정을 나가는 건가? 합정인가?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시 34분이고요. 여기서 그 시흥 은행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나이스. 카카오 콜인데 콜만으로 잡아버렸네. 뭐 어차피 뭐 점수 지금 10점짜리 줄 시간이니까 상관없습니다. 자, 손님하고 거리는 1.2km고요. 시흥동 갔다가 거긴 또 어떻게 빠져나오냐? 여기도 뭐 내가 그거 알고 한다. 그쵸? 다 그렇잖아요. 그냥 가는 거죠. 원래 제가 어디 있으나 시흥동을 거의 안 잡거든요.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한 3, 4개월에 한 번 잡을까 말까 한 시흥동이 여기서 빡 떴는데 손이 바로 가더라고요. 시흥동인 거 아는데도 그냥 손이 가. <laughs> 여기가 저는 잘 모르니까. 아무튼 그렇게 해서 잡았고 시흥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사나이님들 시흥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2시 20분이고요. 저는 여기 시흥 은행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방금 백옥 가는 거 떴었는데 일단 여기는 왔는데 일단 역 근처로 먼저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죠? 아, 탄벌동을 35,000원에 46분 걸리는데 티맵아 안 간다. 너무 싸다. 여기에도 이동 노동자 쉼터가 있네요. 어디 있을까? 아, 저기 있네. 이동 노동자 쉼터 온마루 2층에 있네. 2층에. 아, 2층까지 올라가기 귀찮은데 그래도 한번 보여드려야지. 오, 계단이다. 오, 포기. <laughs> 계단 포기. 2층에 있대요. 시흥시 이동 노동자 쉼터 온마루가 2층. 월요일에서 금요일 오후 저녁 9시인가 저기? 모르겠다. 저녁 9시부터 아침 6시까지인가 보다. 하, 2층은 포기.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laughs> 지금 일단 통화하면서 손님 차에 타버렸고, 여기서 신천동에서 곡반전동 들렸다 안영동 가는 콜입니다. 50분 운행 찍히니까 잘 잡은 거겠죠? 아, 오늘 축구는 못 보겠네. <laughs> 그럼 안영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사나이님들 안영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3시 30분이고요. 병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병점이래. 안녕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주차하는데 오래 걸렸네. 또, 아, 참네. 자, 여기서는 어딜로 가야 할까요? 병점으로 가야겠죠? 나가서 우회전. 자, 그러면은 이거 바로 손님 요 앞에 있으니까 권선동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결국에는 차키를 못 찾아가지고 취소됐고 10,000원 취소비 받았습니다. 에이, 참나. 취소비 받고 그냥 끝났습니다. 바로 콜 잡았다. 반송동? 아, 나 집에 가야 되는데 반송동을 잡아버렸네요. 자, 요거라도 일단은 바로 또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는 대로 계속 타야겠다. 배터리도 없는데 휠. 자, 사장님들 이번에는 반송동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손님하고 거리는 290m네요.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4시 22분이고요. 저는 여기 반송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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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북광장 앞이거든요. 근데 북광장 앞이라고 하는데도 엄청 조용해요. 여기서 이제 버텼다가 콜을 잡고 올라가든 택틀에서 올라가든 셔틀 타고 올라가든 어떻게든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혹시나 추가 콜을 탄다고 하면 스샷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들, 제가 영상의 처음이나 중간이나 끝부분에다가 뭐 조금이나마 저만의 생각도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저의 그 노하우나 아니면은 일할 때 꼭 필요한 팁 같은 거를 꼭 넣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사나이님들끼리도 알고 있는 그런 공유했으면 좋은 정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꼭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같이 제가 그거를 공유를 하도록 할게요. 서로서로 잘 타면 좋잖아요. 정보 공유도 하고. 그러면은 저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신 김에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함께 가요. 안녕. 아, 나 집에 갈 수 있겠지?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And you leave me here lonely, here lonely. Hey, hey. I was lost on my own way. I will never be the same girl. But someone told me never lose faith, never lose faith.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I'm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